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와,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고요. 여기 제가 항상 음, 아, 운동을 하는 개천입니다. 개천가에 저희 집 근처에서 일 분 거리, 일 분 거리에 있는 개천가인데요. 벚꽃은 눈 깜빡할 사이에 다 져버렸고요. 요거 어, 싸리꽃, 싸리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는데요. 또 싸리꽃도 지금 벌써 다, 아, 너무 만발해 갖고 벌써 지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 <laughs> 시장을 갔다 오면서, 시장을 갔다 오면서 요 싸리꽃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싸리꽃을 좀, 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 여기 개천입니다. 저희 집 근처에, 아, 일 분 거리입니다. 일 분. 아, 진짜 일 분 거리에 있는 개천가인데요. 이렇게 싸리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이렇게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가 아니고 한 바퀴 뺑 둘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쫙 끝까지 피어 있고요. 또 이쪽에, 이쪽에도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싸리꽃입니다. 싸리꽃 말고, 이게 싸리 말고 또 이름이 있던데 제가, 어, 이름을, 어, 알아봐서 올려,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람도
바람도 많이 불고, 어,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밖에 나오니까 참 좋네요. 그동안에 이러저러 해서 다육이들만 보고, 다육이들만 보느라 벚꽃이 피고 지는 것도 보지도 못했고, 그런데 이렇게 싸리꽃이, 어우, 시장 갔다 오는데 너무 예쁘게 피어 있는 거예요. 지금 바람결에 싸리꽃이 이렇게 날리니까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쁩니다. 아, 제가 여기는 제가 항상 운동을 하는 곳입니다. 운동. 운동을 하는데 요즘 조금 운동을 좀 뜸했죠. 이제 드디어 운동을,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예쁘죠? 멋있죠? 싸리꽃. 야, 진짜 멋있습니다. 아, 싸리꽃 지기 전에, <laughs> 지기 전에 영상 담아 봅니다. 아, 너무너무 예뻐요. 예쁘죠? 예쁘죠? 어, 진짜 또 놀이터가 예쁘죠? 예쁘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정말 예쁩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싸리꽃. 이렇게 하얀 꽃이, 제가 좋아하는 하얀 꽃이 아주 눈이 내렸습니다. 눈이, 눈이. 예쁘죠? 어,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기 한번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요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이렇게, 오, 바람에 흩날립니다. 바람에, 바람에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같이 힐링 하시면 좋을 듯 해요. 지금 너무 시원하고요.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
와, 바람에 싸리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야, 예뻐요, 예뻐요. 바람에 흔들리는 싸리꽃이, 와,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이제 오늘 지나면 이 싸리꽃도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어, 요 찰나를 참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저 끝까지, 저 끝까지고요. 또 저기도 건너도 저 끝까지입니다. 이렇게. 와, 예쁘죠? 어, 정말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이곳은 제가, 어, 항상 운동하는 곳입니다. 운동하는 곳. 어, 정말 예쁘죠? 어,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운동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네요. 여기 항상, 어, 강아지들도 많고, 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인데요. 지금 거의 없네요. 이렇게. 야, 예뻐요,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어, 바람에 날리는 싸리꽃이, 어, 정말 예쁘네요. 오, 예쁘죠? 또 놀이터가 예쁘죠? 예쁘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벚꽃은 어느새 다 지고 말았습니다. 올해 벚꽃은 제대로 못 봤어요. 어, 몸이 아파서, 어, 어, 인천대공원 벚꽃을 보려고 가려고 하던 차에 <laughs> 몸이 아프기 시작하는 바람에 못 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어, 항상 힐링하는 공간, 어, 운동하는 공간, 음, 여기 이렇게 싸리꽃이 많이 피어 있다고, 어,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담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같이 힐링하세요. 자, 지금 해가 떠서, 해가 떠서 지금 길 건너로, 어, 개천, 개천 건너로 제가 올라, 어, 건너왔습니다. 너무 예뻐서 건너왔는데요. 이쪽이 지금, 어, 싸리꽃이 더 많아요. 어, 이쪽이 더 풍성합니다. 그래서 또 조금이라도 더 예쁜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쪽으로 건너왔습니다. 근데 이쪽은 해가 떠서, 해가 떠서 영상은 예쁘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바람은, 바람은 살짝 덜 불고 있고요. 어우, 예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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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쁩니다. 아우, 제가 항상 운동하는 곳입니다. 근데 요즘 운동을 조금 뜸했죠. 또 열심히 열심히, 어, 운동을, 어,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우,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운동을 하는데도 운동을 못하고 요즘 그러고 있었네요. 다시 이제 운동 시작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어, 싸리꽃 보며, 어, 힐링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와서 영상 담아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